미래를 지키는 탄소중립. 우리 곁을 가득 채우던 이 계절의 당연한 것들이 사라진다면 그들만 사라지고 우리 모두는 그저 괜찮은 걸까요? 물론 아니죠. 분명 그들 다음은 우리가 될 것입니다. 묵묵히 자리를 지켜주던 자연의 수많은 생명들과 우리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지키는 탄소중립, 태백산 국립공원과 함께 알아보아요. 탄소중립이란 재생에너지 등을 늘려서 일상 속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최대한 줄이고 남은 이산화탄소까지 모두 없애서 실질적인 탄소 배출량이 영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탄소 중립을 실현해야 할 첫 번째 이유, 지구온난화를 멈출 수 있는 탄소 중립. 탄소 중립으로 지구의 온도를 낮춰요. 이산화탄소는 지구온난화를 가중시키는 온실가스의 종류 중 그 비중이 팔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렇기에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영으로 만드는 탄소 중립이 꼭 필요한 것이죠. 지구온난화는 오랫동안 유지된 지구의 생태계를 망가뜨립니다. 탄소 중립을 실현해야 할 두 번째 이유, 이상기후를 바로잡을 탄소 중립. 탄소 중립으로 지구 생태계를 회복해요. 변하는 지구 환경 속에서 이상기후로 이야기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구 온도 상승에 따라 바다에서 증발되는 양이 많아지면서 내리는 강우량 또한 늘어났습니다. 급격히 늘어난 강우량은 광범위한 기상이변과 재난을 가져왔습니다. 탄소 중립을 실현해야 할 세 번째 이유, 멸종위기를 극복하는 탄소 중립. 탄소 중립으로 다양한 동식물을 지켜요. 멸종위기의 대표적인 북극곰, 이대로라면 이천백 년에 멸종을 당하게 됩니다. 사막 지역에는 가중되는 가뭄 위기로 곤충떼의 출현을 야기하기도 하였죠. 뜨거워지는 지구 온도는 물론 쓰레기까지 뒤덮인 바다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해양 동물의 보금자리인 산호들의 떼죽음으로 바다는 황폐화되고 있죠. 더 늦기 전에 우리는 하나뿐인 지구를 지켜서 우리의 미래를 지켜야 합니다. 하나뿐인 지구를 지키기 위한 탄소중립 실천과제. 미래를 위한 탄소중립 실천과제, 슬기로운 지구생활 에너지편.
먼저 냉난방 온도를 적절히 맞춘다면 건강도 에너지도 지킬 수 있어요. 그리고 쓰지 않는 전기 콘센트는 뽑아서 안전도 에너지도 지킬 수 있죠. 마지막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전기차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미래를 위한 탄소중립 실천과제, 슬기로운 지구생활 쓰레기편. 먼저 바른 분리수거 방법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모두 아시는 것처럼 일회용품은 가급적 쓰지 않는 것이죠. 미래를 위한 탄소중립 실천과제, 슬기로운 지구생활 가치관편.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자연보호에 대한 마음가짐이라 생각합니다. 달력 곳곳에 있는 환경기념일에라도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 미래를 지키는 탄소중립, 더 늦기 전에 함께 실천해 보아요.